오늘의 말씀은 나훔 1장의 말씀입니다. 이제 나훔을 우리가 3일 동안 살펴볼 것인데, 나훔서의 저자라고 하는 나훔은 그 의미가 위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니느웨가 멸망할 것이라는 이 메시지가 나훔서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인데, 이 메시지를 통해서 유다가 위로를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니느웨는 우리가 요나서를 할 때 봤죠. 앗수르의 수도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요나서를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 성을 구해줬지만, 이제 나훔서를 통해서는 이 니느웨가 멸망할 것이라 하는 메시지를 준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1장을 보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2절부터 8절까지와 그 다음 9절부터 15절로 나눌 수 있고요. 2절부터 8절은 이제 묘사적으로 여호와를 찬양하는 어떤 시편에 해당한다. 그래서 하나님을 세계사 전반에 걸쳐서 지금까지 존재해 오시면서 앞으로 존재하실 모습에 대한 그런 묘사를 나타내고 있고요. 9절부터 15절은 니느웨에 다가오는 여호와의 심판과 유다의 구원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첫 번째 부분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부터 8절에 있어서 내용을 살펴보면 2절부터 3절 상반절 어디냐면 3절을 보면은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는 것이 3절의 상반절인데요. 나훔 1장 2절부터 3절 상반절까지는 여호와가 죄를 범한 대적들에게 보복을 하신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용을 살펴보기에 별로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그 다음 3절 후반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요. 여호와가 위엄으로 창조세계를 다스리시며 아무도 그의 진노 앞에 서지 못한다 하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자, 7절은 무엇을 말씀하냐 하면 여호와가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구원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한 절 보면 그렇게 어려운 말씀은 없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9절부터 15절 두 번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면 9절부터 12절 상반절입니다. 자, 12절 상반절이 뭐냐면은 12절을 보니까 그가 없어지리라 하는 데까지인데요. 악하고 음모를 꾸미는 니느웨의 멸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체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별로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12절 하반절부터 13절은요. 여호와께 괴로움을 당한 유다가 앗수르의 속박에서 해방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 유다가 앗수르의 속박에서 벗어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4절은 뭐냐면은 극악하면서 또한 우상 숭배하는 니느웨의 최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절에 보면은 유다의 평화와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훔 선지자는 어디 출신인지 잘 모르지만 15절을 보면 유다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나훔을 부르는 이야기로 보면서 나훔 선지자가 유다 출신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나훔서는 결국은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가 멸망할 것이다 하는 그런 메시지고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앗수르는 이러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멸망하게 되고 그 가운데 유다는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나훔서 1장은 나눠준 대로 아마 여러분들 읽어가시면 그렇게 어려울 것은 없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나훔서를 통해서 봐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원수들에게 분명히 심판을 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사실 이 원수들이라고 하는 것도 이스라엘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죠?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어지는데 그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도구가 되잖아요. 유다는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하게 되죠. 그 바벨론조차도 하나님께서 쓰시는 도구이지만 도구는 도구일 뿐이죠. 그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앗수르 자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또한 지금 유다를 힘들게 하는, 사실 이제 유다가 힘들게 되어진 이유 자체가 유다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내리시는 징계인데, 그 가운데 사용되어졌다 하더라도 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원수에 대해서 보복하실 것이고 또 당신의 백성들에 대해서는 결국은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훔서를 통해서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은 징계하시지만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또한 그들의 백성들을 돌이키는 그런 도구로 사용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백성들에게 위해를 가한 그런 원수들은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파멸시킨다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나훔서 1장의 말씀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